안녕하세요, 꾸빠아빠입니다. 아이폰 10년을 써도 모르는 꿀팁에 대해서 이번에 두 번째로 준비했는데요. 제가 거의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꼭 사용하는 것 위주로 준비했으니까 한번 천천히 보시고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안내해 드릴 부분은 카메라로 노출 값을 조정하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피사체를 놓았을 때 그냥 찍었을 때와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가볍게 누르신 다음에 여기 드래그를 해서 위로 올리시면 더 밝아지고 내리시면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값을 조정하는 건데 의외로 이 부분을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조금 더 좋은 퀄리티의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카메라에서 사진으로 들어가셨을 때 앨범에서 검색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보시면 아래쪽에 검색을 누르시고 예를 들어서 고양시라고 검색을 하시면 고양시에서 찍은 사진을 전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다음 자동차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동차에 관련된 사진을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진 찍은 장소는 기억이 나는데 시기가 도저히 모르는 경우 수천 장의 사진을 찾을 수 없잖아요. 그랬을 때 무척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꿀팁입니다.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 거는 숏컷 관련 부분인데요. 이 우리나라 숏컷 기능 말고 해외에도 숏컷 갤러리라는 게 있어요. 보시면 숏컷 갤러리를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시면 이렇게 shortcutgallery.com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서 다양한 단축어들을 소개해 줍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popular를 클릭을 한 다음에 제가 주로 사용하는 것은 유튜브를 다운로드 받는 기능인데요. 보시면 다운로드 유튜브 V2.5라고 있잖아요. 이걸 클릭해서 이제 가져오시고요. 가져오시면 저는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보이시죠? 다운로드 유튜브 2.5 라고 보이시면 이걸 사용하는 방법은 무척 간단해요. 자, 유튜브 들어가셔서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공유를 누르세요. 그리고 더 보기 누르시고 그 다음에 단축어 보시면 다운로드 유튜브 보이시잖아요. 이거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사진 보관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자, 안녕하세요, 쿠빠아빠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무척 간단하게 저장이 되죠. 다음은 타이머를 맞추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도 많으시고 귀찮아서 안 쓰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자, 제어센터로 들어가서 이렇게 타이머를 길게 누르시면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4분 후에 타이머가 맞춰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것보다는 그냥 시리로 하는 게 더 편합니다. 3분 후에 깨워줘.
알겠습니다. 오후 12시 38분에 알람을 설정해놨어요.
이 방식이 훨씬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알려드릴 기능은 제어센터 녹화 기능인데요. 이 부분은 제어센터로 가셔서 3초 후에 자동으로 녹화되는 기능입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제 가만히 두시기만 하면 녹화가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정지, 이렇게 하면 정지가 됩니다. 그럼 정지된 것들을 사진 앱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팁은 문자 메시지를 보낸 시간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보통은 문자 메시지가 오면 몇 시에 보냈는지 잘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짝 끌어오시면 몇 시에 왔는지 며칠에 왔는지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기존에 알고 있던 분들도 너무 많으시겠지만 혹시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으니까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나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